극한체험. 오늘은 틈새라면 극한체험 한정판으로 나왔네요. 스코빌 지수 만 오천 스코빌. 예. 도전하라. 예. 어, 네가 나한테 한번 도전해봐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틈새라면 극한체험의 한정판. 예, 얼마나 맵길래 예, 극한체험이라고 이름을 붙였네요. 예. 리미티드 에디션의 한정판입니다. 만 오천 스코빌, 예, 스코빌을 딱 안내해놨네요. 예, 자신있게 굉장히 맵다는 거죠. 얼마나 매운지 한번 예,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날은 올해 마지막 날, 예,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네요. 감사합니다. 예, 마지막 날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예. 다들 예, 올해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예, 내년에는 더 건강하고 행복하고 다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도 좀 그랬으면 좋겠네요. 끓일 때 중간에 굉장히 빨갛게 보이더라고요. 예, 물이. 와, 와, 진짜 한정판이라서 되게 매운 게 아니네요. 예. 만 오천 스코빌, 예. 한정판 극한체험 내년데 예. 솔직히 저는 그냥 틈새라면은 잘 예, 못 느끼겠습니다. 저한테는 그냥 매콤한 라면. 틈새라면에서 캡사이신 가루 살짝 들어있는 느낌? 약간 더 매워진 느낌, 그런 느낌이네요. 아마 요, 이 김치가 더 매울 것 같습니다. 김치랑 같이 먹으면 매울 것 같네요. 야, 올해 마지막 크게 먹는 김치네요.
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국물도 조금 더 매운 정도네요. 라면의 맛이 더 깊어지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고, 예. 그냥 맵기가 조금 더, 조금 더 매워진 것 같습니다. 잘라놔도 크노. 점심 때 라면 먹었는데 저녁에도 라면, 예, 맛있네요. 예. 하루에 라면 열 개 먹는 일이 보통 흔한 일은 아닌데 맛있습니다. 아, 라면, 이 라면이 와 맛있다 이게 아니고, 예, 그냥 라면 자체가 최근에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. 핵불닭이 한 만 스코빌 정도고 이게 만 오천 스코빌인데 제 생각에는 핵불닭 드시는 분들은 예, 이것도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매콤하게 이렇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맵긴 맵나 보네요. 예. 땀이 흐르네요. 폭포처럼 흐를 것 같습니다. 자, 입이 매운 걸 잘 못 느끼는데, 예. 이거 이 정도는 예, 속도 안 맵네요.
아. 와. 뭐 입은 안 매워도 속은 안 아파도 예, 음식 자체가 맵긴 맵나 보면 땀이 확 나네요. 아무리 매운 실비김치랑 같이 먹어도. 예. 예, 일단은 예, 밥, 밥 말겠습니다. 아까 깜빡하고 이 밥솥 스위치를 안 꼽아놨네요. 아, 찬밥. 국물이 따뜻하니까 어, 물을 안 마셨노 또. 후레이크에 계란이 들어있어갖고 괜찮네요. 김치 많이 가져왔는데 벌써 다 먹었나?
아, 잘 먹다. 자, 오늘 틈새라면 극한 체험의 한정판 예, 먹었습니다. 스코빌 만 오천 스코빌. 솔직히 예, 저한테 하나도 안 맵네요. 예. 하나도 안 맵고 그냥 살짝 조금 더 매콤한 정도. 예. 조금 맵게 드시려면 약간 짜, 짜더라도 물을 좀 작게 해서 적게 해가지고 먹는 게 좀 더 매콤한 맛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도 시-, 실비김치랑 먹으니까 매콤하게 괜찮게 맛있게 먹었습니다. 다들 예, 연말 잘 보내시고 예, 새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아이씨.